한가위를 앞두고 김치찌개와 라면 같은 따뜻한 음식을 나누며 이웃을 챙기는 복지 서비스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. 시민들과 민간단체들도 자발적인 성금 기부에 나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 유진휘 기자입니다.
전주의 한 대학가 음식점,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청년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. 3,000원만 내면 푸짐한 김치찌개와 반찬, 공깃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.
여기 식당이 전북대 학생들한테는 되게 유명하거든요. 일단 가격이 3,000원밖에 안 하기도 하고, 근데 저희도 올 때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처음 와봤어요.
천주교 전주교구가 지난해부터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청년들을 위해 가게를 열었는데 종교단체와 기업, 시민 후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
청년다움을 회복할 수 있는 생기를 우리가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서 희망을 키워나가거나 발돋움할 수 있는 그 기회를.
전주시는 지난 6월 6개 종합사회복지관에 무인 라면 가게를 열었습니다. 누구나 언제든 공짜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어 동네 소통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모두 3,700여 명이 찾아 저소득층이나 위기가구 등 이웃들과 거리도 한결 가까워졌습니다.
라면은 굉장히 친숙한 음식이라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음식을 통한 어떤 그 분위기나 정서적인 부분들을 많이 위안을 찾고.
함께 라면 가게에도 벌써 200명이 넘는 자발적인 기부 행렬이 이어졌습니다.
서로 조금씩 도와가면서 살아간다면 좀 더 좋은 사회, 살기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거에 대한 저 또한 되게 뿌듯함과 만족도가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.
이웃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현대판 음식 품앗이가 우리 일상을 더욱 맛깔나게 하고 있습니다. KBS News 유진휘입니다.